제가 오늘은 그 앞에 업로드했던 다이어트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거든요. 얼굴 없이 큐 앤 에이 느낌으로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얼굴을 잘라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키 백육십에 지금은 오십팔 초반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설명해드리는 다이어트는 오월 이십팔일이에요. 오월 이십팔일부터 거의 삼 주가 안 되는 시간 동안 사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거든요. 이게 제 달력인데 오월 이십팔일에 제가 그 전날 술과 야식? 어, 술 먹으면서 술에 취해가지고 막 치킨 엄청 많이 먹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일어나서 몸무게를 쟀는데 제게 핸드폰에 연동이 돼 있어서 이게 뜨거든요. 그래서 진짜 최대 육십이 점 이오 이렇게 딱 뜬 거예요. 근데 이게 뜨고 조금 있어야 핸드폰에 저장이 되는데 제가 너무 깜짝 놀라서 그냥 그거를 보고 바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핸드폰에는 저장이 된 게 없거든요. 근데 육십일 킬로그램 때부터 제가 아, 피하지 말고 무조건 이거는 기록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그 다다음 날부터 계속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스타트는 육십이 점 이오에서 스타트를 찍었고 지금은 생리 바로 직전이랑 살짝 부어 있어서 제가 이틀 전인 오십팔 점 일 킬로그램까지 딱 찍었을 때 어떻게 했는지 그거에 대한 루틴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됐나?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제 냉동실에 살짝 얼려볼게요.
저는 지금 유산소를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천 개 타려고 했는데 지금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인클라인으로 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편집하면서 타려고 저는 인클라인 각도는 십 이상, 빡세게 할 때는 십오로 해서 여기가 최대가 십오거든요. 십오에 뭐 사, 사 점 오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은 속도로 계속 유지해서 삼십 분 이상은 타주는데 사십 분 타면 좀 지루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사십 분 이상 타줘야 조금 다음날 감량이 잘 돼서 오늘도 탈 수 있는 만큼 타보도록 할게요.
영상 좀 찍을게요.
인증샷 찍어야 돼?
아니, 영상. 아, 다시 유튜브 올리려고.
배워졌잖아. 근데 원래는 팁 줄 생각을 했었어. 근데 그래서 어플로 주는 게 나을까 아니면 현금으로 주는 게 나을까 근데 내 생각하다가 근데 예전에 누가 나한테 얘기했는데 무슨 우버 팁을 누르면.
어디서 나온 사람인데? 우와. 어, 그럼 도민이가 구독함으로써 지금 백이십 명이 된 거야. 도민씨. 감사합니다. 맞아. 저는 한 시간 자고 나왔어요. 지금 새벽 한 시 사십 분인데 저는 오늘 자킨토스에 가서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유튜브 찍어야죠.
진짜 극락입니다, 여러분. 지연씨.
짠.
저희는 지금 안에 뷔페를 먹으려고 스타터를 갖고 왔습니다. 저희는 지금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 헬스장에 와서 친구랑 친구가 선물해준 쇼츠. 저 간판은 어디 집일까? 사람은 두 명인데 거의 사 인분이야. 저는 오늘도 운동 왔습니다.